제 정신이야. 안녕하세요, 취존생 정건복의 강복지입니다. 당신의 취미는 뭐야? 당신의 취미는 뭐야?
라이프 캐스팅이요.
그러면 오늘 라이프 캐스팅을 바로 하러 가시죠. 어떻게? 고민하지 말고 그냥 go! 라이프 캐스팅을 왜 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거든요, 남은 인생에서.
네.
그래서 가장 젊은 날의 모습을 남겨두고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난다. 무슨 연관인지 모르겠지만 바로 그거예요. 이거 잘라주고, 아무튼 가장 젊은 나의 모습을 지금 남기고 미래에 내가 나아갈 내 모습을 또 그려볼 거예요.
네.
어때요? 존나 멋있.
근데 라이프 캐스팅이 뭔가요?
라이프 캐스팅이란 자막으로 설명될 겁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석고가루 많이 남아서 그냥 하는 거잖아요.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간에 바로 가보시죠.
근데 라이프 캐스팅 하려면 준비물이 뭐가 필요해요?
석고 붕대 11 셀린 본뜬 위에다.
호이! 바로 시작하면 되나요?
네, 근데 이게 제가 혼자 하기가 힘들잖아요. 도와주실?
오늘 석고붕대
아니, 머리 랩부터 씌워야죠.
생각을 해보니까 석고붕대 까주기 전에, 자 이제 강복규씨 물 올라왔으니까 랩으로 강복규씨의 얼마 남지 않은 머리카락을 보여줍니다.
서북 도서 산간 지역에 눈이 많이 내릴 예정인 조심. 아니, 아!
왜요?
잘못했잖아요. 그냥, 아!
네! 이렇게 했잖아요. 바세린 바르셨음?
네, 발랐어요. 눈썹, 눈썹, 코썹, 코썹, What's up, man?
자 이제 또 붕대를 찢어줍니다. 요초초! 요초초!
미리 잘라놓고 한 번에 하나씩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당신 천재야? 붙입니다.
차갑나요? 차갑겠죠? 찬물이니까.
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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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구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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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쇼.
차가워.
투니버스 친구들도 그 정도는 할 줄 안다고요?
아니, 바지 이런 데도 뭐 덮을 걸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당신은 알고 있나요? 더 나은 내일과 미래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우리는 사실 하루하루 늙어가고 있습니다. 넘쳐났던 기운과 열정은 바닥나고 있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제보다, 그리고 내일은 더 피곤할 테지요. 우리는 항상 젊음이 영원할 것이라 여겨왔습니다. 마치 마르지 않을 샘을 찾은 듯 마음껏 이용하고 즐겨왔죠. 하지만 샘이 바닥나듯 우리는 늙어갑니다. 지금 이 순간도 삶에서 시작하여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이죠. 저는 그 순간을 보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내일의 내가 어떠한 대가를 치러도 간절한 마음으로 빌어도 돌아오지 않을 어제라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오늘의 나를 기록합니다. 우리는 쉽게 현재를 살아가지만 후에 우린 현재를 그리워할 것이 분명하니까요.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을 젊음, 잊혀지지 않을 이 찬란한 순간, 당신의 가장 젊었던 순간.
아파. 아니 누가 이렇게 찌그리면서 뽑아, 멍청아.
네, 강복주씨 얼굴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네. 잘 나온 편인가요?
안에 보세요. 이렇게 강복주씨 얼굴입니다. 못생긴 게 잘 나왔죠. 이거를 말려줘야 돼요. 어느 정도. 그 위에다가 석고를 붓붓.
2 hours later.
네, 락복주씨 다 말랐네요.
네.
그걸로 이제 거기다 석고를 부어주면 됩니다. 멈춰?
다 부어야지.
2,000 years later.
지금 석고를 넣어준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오!
단단해졌어요. 어제는 좀 물렁물렁했는데 들리시나요?
완전히 돌이 됐네요.
마치 정신건 같네요.
단단하긴 하지.
돌 같은 놈이 있네요. 아무튼 이제 이 석고붕대를 떼어주면 나오겠죠?
당신의 가장 젊었던 어제의 모습.
맞아! 벌써 과거야!
홀리 씨.
벌써.
오! 다 떼내셨나요?
네.
근데 보시면은 그 얼굴이 막 까칠까칠 하잖아요.
네. 네.
이제 그거를 이제 매끈매끈하게 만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제가 어제 이거 만들어서 이제 미래의 저의 모습을 그릴 거라 했잖아요. 과거의 저의 모습 위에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바라는 앞으로의 저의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다. 약간 눈은 청순 만화 주인공 남주 스타일 그런 모습을 나타내려고 했어요. 꽤나 잘 됐죠? 그리고 이 옷도 많고, 그리고 가장 공을 들였던 건 이 입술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게 입술이 두꺼워 보이는데 두껍지만 웃고 있어요. 하고 인자한 미소를 띠고 있고요. 이 전체적인 내용은 이제 제가 작년에 막 부정적인 에너지나 이런 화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연도에 아주 사랑을 하는 약간 그런 박애주의자 나타내 보았습니다. 오늘이 가장 젊어요. 방금 지나갔어요. 가장 젊은 순간. 그럼 또 지금이 가장 젊은 거예요. 지금 가장 젊은 순간이니까 가장 열심히 해야 될 게 뭘까요? 그 순간을 계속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아 맞다. 이제 또 마스크를 씌워줘야겠죠. 요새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이 마스크를 꼭 벗는 그날이 오기를. 피스. 아 근데
정신건강복지, 정신건강복지.